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 양기둥은 사랑과 공의입니다. 이 두 성품 안에 다른 모든 성품이 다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두 성품을 가장 잘 표현해주고 있는 구약의 책 중에 하나가 스바냐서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설명함으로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라는 사랑의 또한 메시지입니다. 스바냐서 그러면 사람들은 잘 몰라요. 그게 성경책 맞아? 못 찾는 분도 계시죠. 그러나 이 찬송을 부르면 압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이 찬양이 스바냐서 삼 장에 나오는 내용이거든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그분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얼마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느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친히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의 대표가 사랑입니다. 사랑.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또 다른 한 면의 성품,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공의의 하나님. 이 두 성품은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붙어있는 같은 거예요. 하나의 알고 보면. 남편을 사랑하니까 그 반면에 또 뭐가 생기죠? 질투도 강한 거죠. 아내를 사랑하는 만큼 질투도 강하게 가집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는 양면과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세상이 죄악으로 관영했을 때 하나님 어떻게 하셨지요? 그냥 보고 계셨어요? 물로 쓸어버리셨지요.
그러나 누구는 남기셨어요? 노아와 그 가족은 남기셨어요. 사랑이지요. 이스라엘이 출애굽했을 때에 광야에서 범죄지요. 하나님 그들을 다 사십 년 동안 죽게 만드셨지요. 그 땅에 못 들어가게 하셔 심판하셨습니다. 공의 하나님이죠. 그러나 누구는 여호수아와 갈렙은 남기셨어요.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셨죠. 공의의 하나님이시죠. 근데 그 공의 가운데서 누구를 살리셨어요? 롯과 그의 딸들은 살리셨어요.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지요. 그 아들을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지요. 그러나 그 뒤에 뭐가 있어요? 그 예수를 따르지 않는 자들은, 그 예수님의 통치를 받지 않는 자들은 진멸하시죠. 불로, 영원한 멸망으로. 그러나 누구는 나를 살리시지요? 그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나의 왕으로 그 예수님의 통치를 받는 자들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은 동전의 양면과 같은 성품입니다. 스바냐서는 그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합니다. 그 백성들에게 경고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에 대해서. 일 절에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라고 설명합니다. 왜 스바냐 선지자를 소개하는데 시작이 히스기야 왕일까요? 스가랴는 왕족입니다. 스바냐는. 그런데 왜 히스기야 왕을 시작으로 말하는가? 이유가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 어떤 왕입니까? 범죄한 이스라엘 종교개혁을 일으킨 왕이잖아요. 그죠? 근데 그 히스기야의 종교개혁은 실패했습니다. 누구 때문에? 그 아들 므낫세 때문에. 스바냐는 요시야 왕 때에 일하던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설명합니다. 유다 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래서 히스기야 왕으로 시작한 그의 족보가 요시야 때에 그가 일했다는 말로 끝이 나요.
요시야는 누굽니까? 히스기야와 비슷하죠? 종교개혁을 한 사람입니다. 마지막 종교개혁. 근데 성공했어요? 실패했어요? 실패했습니다. 왜 실패했습니까? 므낫세 왕 때문에 실패했습니다. 히스기야도 그 아들 므낫세 때문에 실패했고 요시야도 므낫세 때문에 실패했습니다. 하나님이 기회를 줬는데 이스라엘은 그 기회를 버려버렸어요. 왜 실패했는가? 므낫세 왕이 오십오 년 동안 이스라엘을 통치하는데 유다 왕 므낫세가 이 가증한 일과 악을 행함이 그 전에 있던 아모리 사람들의 행위보다 더욱 심하였고 또 그들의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그 아버지 히스기야가 종교개혁을 했으면 그 바톤을 이어받아서 계속 종교개혁을 했으면 성공했을 텐데 그 아들 므낫세는 그 아버지 히스기야와는 전혀 다르게 완전히 전 이스라엘을 우상숭배로 콱 물들여버렸어요. 얼만큼 물들였느냐? 오십오 년 동안 뼛속까지 우상숭배로 물들여 놔버렸어요. 그래서 뼛속까지 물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우상숭배를 빼낼 수 없었어요. 요시야가. 너무나도 깊이 우상숭배에 물들어서 타락해서 더 이상 회복시킬 수 없는 상황까지 와버린 거예요. 요시야 왕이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끝없이 정치적으로 종교개혁을 하고 산당을 회파하고 성전을 개혁했지만 그것은 정치적인 개혁일 뿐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 깊이 뼛속까지 들어가 있는 그 우상숭배를 개혁할 수는 없었다는 거예요. 소를 물가로 끌고 가긴 가지만 물을 먹게는 못해요. 불가능했던 거예요. 그래서 실패한 거예요. 죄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열 번 반복되면 그때는 못 고쳐요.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이상 회개도 안 돼요. 그 인간의 죄성이에요. 특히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죄 짓는 자들은 더욱더 힘들어져요. 예수를 몰라서 처음 죄 지은 사람들은 예수 만나면 뒤집어지지만 예수를 만나고 나서 또 죄 짓는 것이 반복되는 사람들은 고치기가 굉장히 불가능해집니다. 왜? 화인 맞아버렸어요. 양심이. 지금 이스라엘이 그런 상태라는 거예요.
왕이 종교개혁을 해도 답이 없는 거예요. 겉으로는 종교개혁이 됐는데 내면까지는 개혁될 수 없었다는 거예요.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사 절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멸절하리라. 남아있는 바알을, 그들 속에 뭐가 있었어요? 산당을 제거했지만 기복주의, 우상숭배가 그들 마음속에 남아있어. 계속 뼈까지. 그마림과 그의 제사장들, 그들이 누구예요? 복이다, 위로다, 거짓말하는 예언자들요. 그런 무리가 그들 속에 남아서 계속 백성들을 미혹하고 백성들은 그 듣기 좋은 말을 따라갔단 말이에요. 돈 들고 복채 들고. 일월 성신 숭배자들, 저 북쪽의 앗수르, 블레셋, 페르시아의 종교를 섬기는 자들, 그들이 강하니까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밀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 한 다리는 교회에 한 다리는 세상에, 둘 다 섬기는 배교자들. 세상도 섬기고 교회도 섬기고 하나님 섬기는 거 아니죠, 그건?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않는 자들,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고 구하지도 아니하는 자들, 그들을 하나님은 멸절시키신다. 왜 멸절시킵니까? 여러분, 과일 나무를 키워보시면 압니다. 나무가 어느 정도 병, 병들었을 때는 벌레도 잡아주고 약도 치고 영양제도 주면 살아나지만, 어느 순간 그 경계를 딱 넘었으면 그때는 답이 없어요. 뽑아야 돼요. 베어버려야 돼요. 그리고 새로운 묘목을 심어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상태가 그렇다는 거예요. 회개하라 몇 번의 설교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돌이킬 수 없는 화인 맞은 자들이 되어버린 거예요. 우상숭배가 뼛속까지 들어가서 그것이 우상숭배인 줄도 모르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착각하고 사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요시야가 아무리 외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 주 여호와 앞에 잠잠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들을 구별하셨습니다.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이 이제 가까이 왔다는 겁니다. 이건 일부 고쳐야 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몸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느 부위가 조금 문제가 생겼을 때는 약을 먹으면 되고 수술을 통해서 끊어내고 다른 살을 붙이면 되는데 도무지 안 될 때 어떻게 돼요? 손다리를 잘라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썩어서 온몸이 죽거든요. 지금 그런 상태의 이스라엘이 지금 요시야의 종교개혁으로 그 진멸하는 시간을 조금 벌었을 뿐이에요. 그러나 진멸하는 건 엄연한 사실, 돌이킬 수 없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날이 연기될 수는 있었지만 너무 타락한 교회는 무너뜨리시는 거예요. 심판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전부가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방백들과 왕자들, 지도자들 타락했으니까 선두의 선자들이니까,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 이방 종교를 들고 들어온 자들, 그날의 문턱을 뛰어넘어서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 블레셋의 다곤신이 넘어졌을 때 블레셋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문지방을 밟지 않았죠. 그때부터 블레셋의 이방 종교를 섬기는 자들, 내가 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의 의문에서는 부르짖는 소리가, 의문은 시장과 가까운 문입니다. 서민들이 시장에 있지요. 거기에서는 부르짖는 소리가. 제이 구역 사마리아, 예루살렘 북쪽에 있는 사두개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크고 높은 성을 쌓고 그 사이에 성전과 다리를 낳아서 자기들만 사는 그 가장 귀족들이 사는 지역, 울음소리가, 작은 산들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작은 산들은 높은 곳을 말합니다. 막데스 주민들아, 너희는 슬피 울라. 가장 낮은 곳을 말합니다. 무너지고 울음소리가 울려나리라. 가나안 백성이 다 패망하고 은을 거래하는 자들이 끊어졌습니다. 완전히 멸망한단 말이에요.
십사 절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돌이킬 수 없다는 것이지요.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용사들은 함성을 지르고 힘을 내는 사람들 아닙니까? 근데 그들이 슬피 우는 건 뭐예요? 졌다는 거예요. 망했다는 거예요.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깜깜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그들이 의지했던 것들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그들의 은과 금이 그들이 의지했던 물질이잖아요. 그죠? 기복주의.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그들은 그것이 자기들을 보호할 줄 알았어요. 그죠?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하나님이 멸절시키신다. 왜? 더 이상 회개할 수 없는 자들이니까. 그 중심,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이냐? 그게 십이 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같이 가라앉아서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라. 가장 낮은 곳에 뭐가 쌓입니까? 번지가 쌓이지요. 등불 켜고 그 밑까지 다 찾아서 싹 멸한다는 소리입니다. 왜 멸합니까? 왜 멸절합니까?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기 때문에. 다른 말로 종교인이지만 하나님 안 믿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그렇게 살 수 없으니까요. 그죠? 결론은 뭐예요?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이란 거예요. 그저 종교인일 뿐이에요. 내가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는 사람일 뿐이에요. 내가 소리치고 내가 높아지기 위해서 나온 사람들일 뿐인 거예요. 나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 하나님 하나의 액세서리로 그냥 믿는 척하는 사람들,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이란 거죠. 믿는 자가 아니란 거예요. 그것이 뼛속까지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멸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경고는 거꾸로 말하면 하나님의 기회입니다. 마지막 기회를 주는 겁니다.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의 경고가 스바냐스입니다. 스바냐스. 그 말은 이제 마지막 기회를 주니까 돌이키라 소리입니다. 심판은 면할 수 없어요. 그러나 돌이키라는 겁니다. 너만이라도. 노아의 때에 온 세상을 물로 심판했지만 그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노아는 건짐받았잖아요. 남은 자로. 이스라엘 육십만이 넘는 그 사람들이 사십 년 광야에서 죽어갔지만 여호수아 갈렙은 남은 자가 됐잖아요. 소돔과 고모라의 수많은 사람들이 유황불 속에 죽어갔지만 롯과 그 딸들은 남았잖아요. 예수님 오셔서 온 세상을 심판으로 영원한 심판을 하시겠지만 예수님을 영접하고 거듭나서 예수님의 통치를 받는 그 사람들은 남는 자가 되잖아요. 하나님은 없다. 마음에 그렇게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교만과 오만으로 죽는 자가 되지 말고 겸비한 자가 되어서 너만이라도 남는 자, 남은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스바냐스. 이제 하나님의 심판은 돌이킬 수 없다. 그러나 너는 돌이켜 남은 자가 되라. 이 소리. 고린도후서 육 장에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내가 은혜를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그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를 도우셨어요. 그러나 그때가 지나가 버리면 그때는 우리 소리 안 들으시고 돕지 않으셔요. 심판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 너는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에, 구원받을 만한 그때에 돌이키라, 겸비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스바냐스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내릴 때에 은혜를 너만이라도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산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이제는 더 이상 기회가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 오셨기 때문에 이 악한 시대에 겸비한 자가 되어서 남은 자로 주님을 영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세상이 악하여서 모이기를 폐하고 기도 쉬는 죄를 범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양심의 가책도 느끼지 않는 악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스바냐서의 말씀을 통하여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스스로 겸비하여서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믿는 자가 되게 하시고 남은 자가 되어서 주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그 나라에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깨어있게 하시고 은혜 받을 만한 때에 은혜를 누리는 믿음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